어제에 이어서 오늘까지 아론과 그의 제사장, 그의 아들들을 제사장으로 세우는 위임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제 나눈 말씀 잠깐 이렇게 요약하면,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함께 그 위임식을 준비하는데 의복이 필요하고 관유가 필요하고 속죄제의 숫송아지, 또 숫양 두 마리, 그리고 무교병 한 광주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를 위해서 이제 그들을 깨끗하게 씻고 이제 옷을 입히는데 겉옷 그 위에 띠, 그 다음에 다, 아니, 속옷 그 위에 띠, 그 다음에 겉옷 거기에 에봇, 그리고 에봇 위에다가 흉패, 가, 가슴에 있는 흉패, 그리고 흉패에는 판결을 뜻하는 우림과 둠밈이라고 하는 흉패들 그 안에다 넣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으로 얘기하면 긴 줄, 짧은 줄 이렇게 두 개 놓고 뽑는 행위처럼 이때 당시 고대 근동에서는 이 우림과 둠밈이라고 하는 제비뽑기 방식이 이스라엘에게만 있는 것은 아니고 고대 근동에 무엇을 판단함에 있어서 사용되는 주요 판단의 도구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나 나중에 이 제도들이 이제 느헤미야 시대 이후에 사라져요. 그래서 더 이상 이제 제비뽑기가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판단하는데, 하나님의 뜻을 판단하는데 사용되는 도구로서의 역할을 하지 못하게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신약 성경에 보면 또 가룟 유다를 대신해서 누가 예수님의 제자가 될까, 이것을 고민하면서 그들이 쓴 방식이 제비뽑기 방식이었잖아요. 그게 그 고대 근동에서 유행했던 흔한 판단의 도구였는데 더 이상 이제 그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고 느헤미야 시대 이후에는 없어지는데, 그 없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판결 흉패, 우림과 둠밈을 판단을 굽게 하는 도구로 사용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제사장들이 자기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 이것을 조작하기도 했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해서 이것이 더 이상 하나님의 뜻을 판단하는 도구로서의 기능을 잃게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딱히 다른 방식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제비뽑기 방식으로 맛디아를 선출하게 되지만, 우리가 잘 알다시피 그 가룟 유다를 대신하는 자리는 사도 바울이 그 역할을 감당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죠. 그런데 참 이 제비뽑기 방식에 대해서 너무 무지한 나머지 전에 이제 기사에 보니까 모 목사가 뭐 총회장 뽑을 때 투표로 하면 안 되고 제비뽑기 방식으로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된다. 그분이 성경을 너무 몰랐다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요즘은 제비뽑기 방식은 사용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에, 오늘 그 중요한 것은 이제 그 옷 판결 흉패 다음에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리고 관 전면에 금패를 붙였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오늘 말씀에 이어서 중요한 것은 관유라고 하는 거예요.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에 다 뿌리는데 성막뿐만 아니라 성막 안에서 쓰여지는 각 도구에다 다 뿌려요. 발라요. 그리고 제단에는 일곱 번을 뿌렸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왜 기름을 바르고 붓느냐, 뿌리느냐, 이것이 대단히 중요한 문제예요. 이것은 준비되었다, 이런 뜻이에요. 그 제물이 준비되었다. 또 하나님께 제물을 드릴 만한 그 성막과 제단이 하나님 앞에 준비되었다. 이것이 기름 부음의 의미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후에 십사 장, 십사 절에 보면 속죄제의 숫송아지, 그리고 뒤에 번제에 대해서 나누고, 우리가 내일 나누는 말씀 이십이 절부터는 화목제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제사장의 위임식에 필요한 건 속죄제, 이들의 죄를 하나님 앞에서 사하는 제사가 필요했고, 그 다음에 온전히 헌신해서 드린다는 번제가 필요했고, 그 다음에 이것을 기뻐하며 서로 함께 나누는 화목제가 필요했다. 이 세 가지를 의미하죠. 오늘은 번제까지, 이 드리는 것들은 우리가 번제든 속죄제든 중요한 것은 제사장을 위해서 드려지는 것들은 그 몫을 다른 사람이 가져갈 수 없다 그랬어요. 하나님께만 온전히 드려야 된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리고 이것은 화제, 태워서 드리는 제사, 제사였다. 그런데 십칠 절에 좀 특이한 구절이 나오죠. 숫송아지 곧 그 가죽과 고기와 똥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것은 진영 밖에 가서 불살랐다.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께 드릴 만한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진영 바깥으로 가져가서 태워서 없앴다, 이런 표현이죠. 그것을 제외하고는 다른 일반적인 번제와 속죄제의 순서를 따르고 있어요. 저는 오늘 이 관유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좀 진솔하게 나눠보고자 해요. 이 관유라는 게 준비가 되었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면 오늘날 우리가 드리는 예배에서 이 관유가 의미하는 역할은 뭐냐 이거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거룩하게 옷 입는다. 이것이 관유의 의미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기 위한 준비가 되었다. 그러니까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막 함부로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가 거룩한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된다, 이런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당시에 사람들이 물론 지성소에는 못 들어갔지만 그 성소 안에 들어올 때 그 마음가짐을 생각해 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대제사장은 지성소에 들어가는데 목숨을 걸고 들어가는 그 어떤 엄숙함을 우리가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당에 나왔는데 우리가 옆 사람들과 막 떠들고 잡담하고 이게 바람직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에 와갖고 사람들이 잡담하고 떠들고 어디 그러라고 여기에 표현되어 있어요. 오히려 이 분위기를 보면 예, 하나님 앞에 대단히 엄숙하게 나오는 거예요. 자신의 죄를 사라지게 하기 위해서 속죄제를 드리고 또 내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헌신함을 의미하는 번제를 드리고, 누가 보더라도 여기에서 막 호호 깔깔 막 이렇게 이런 분위기는 아니잖아요. 그런데 나와갖고 우리가 예배 드린답시고 시간이 좀 남는다고 막 돌아다니고 농, 농담하고 막 서로 잡담 주고받고 이게 바람직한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 온전히 예배당에 나와서 주의 임재를 바라고 말씀을 읽어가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그런 자리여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른 말로 표현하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라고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거룩하게 옷 입는 것. 다시 말해서 내가 한 주간 우리 삶의 터전에서, 가정에서, 사회에서, 직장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 말씀대로 행하는 삶, 그 자체로서 거룩한 삶으로 구별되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라고 얘기하는 것과, 또 하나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같이 성령 충만함을 입고 살다가 와서 그 성령 충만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준비되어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이해되시는가요? 관유라고 하는 것은 정결하게 하는 의미도 있고, 두 번째는 준비되었다라는 뜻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서 제사를 드리고 나서 그 제사하는 과정을 통해서 여러 부분들이 어때요? 다시 정결함을 입도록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릇은 어때요? 고기를 담은 그릇 중에 질그릇은 깨뜨리고 유기로, 유기를 발라서 어, 만든 그릇은 물로 씻어서 다시금 쓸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마찬가지로 모든 성막과 그 기구들에 대해서도 관유를 통해서 정결하게 할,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드릴 만한 도구가 되게 하셨다, 이런 표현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의 구성원이면서 또한 이 예배를 위해서 세워진 존재들이에요. 기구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거로 인해서 준비됨이 필요하다. 정결하게 준비됨이 필요하다. 그것은 곧 그리스도 옷 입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삶, 그 삶 자체를 살아가고 또 성령 충만한 그 기름 부음으로 인하여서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내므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준비된 예배를 드려야 된다. 이런 표현이에요. 오늘날 과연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가? 그런 삶으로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구별하여 드릴 예배로서 준비되어 있는가? 이것이 오늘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제사장 위임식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놀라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것이겠죠. 이제 한 주간을 다시 시작할 텐데 여러분들이 어제부터 또 이렇게 명절 연휴까지 걱정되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그 명절 연휴 기간에 과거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 늘 걱정했던 게 제사의 문제였잖아요. 그 제사로 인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하지 않을 것에 대해서 조심하시기 바래요. 그냥 우리 식구들 다 한다고 나도 가서 그냥 넙죽 절하고 그렇게 제사에 참여하기보다는 정말 그리스도임을 밝히고 담대하게 나는 따로 조상들을 이렇게 우리는 예배로서 기억하고 추억하지 이렇게 제사 드리진 않는다. 이런 표현들을 좀 적극적으로 하고 해명하고 그래서 다음번부터라도 그 제사에 참여하지 않도록 그렇게 조치하는 것도 하나님께 대한 내 자신을 거룩하게 구별하는 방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아버님이 장로로 피택이 되셨을 때 우리도 제사를 드렸었어요. 우리 큰아버지를 따라서. 그런데 어느 순간에 아버님이 말씀을 묵상하시다가 이제 거기에 대한 걸림돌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 가정은 제사에 참여하지 않겠습니다. 대신 제사 끝나고 나서 같이 식사하는 자리에는 참여하겠습니다. 만약에 우리를 참여시키려면 우리 전체 이제 예배 드리는 곳으로 바꿉시다. 우리 사실 그때는 우리 큰아버님, 작은아버님만 교회 안 다니시고 다른 구성원들은 다 교회 다니셨거든요. 그러니까 뭐 큰아버지가 고집을 못 피우시죠. 우리 아버님이 거의 집안의 어른과도 같은 존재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형님이 동생의 뜻에 맞춰서 이제 예배로 다 바꿨어요. 예배로 바꾸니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리고 오래 걸리지도 않고, 아이고 제사는 뭐 이렇게 복잡하고 오래 걸리고 일일이 서열대로 막 나와서 또 절해야 되고, 아우 그 피곤하고, 어린 마음에 그게 이제 기독교식으로 바뀌어서 좋다기보다는 그 복잡한 게 없어서, 그리고 저는 특히 그 향내가 별로 나한테 좋은 게 아니었었어요. 그래서 향 피우지 않아서 좋았고, 또 우리 식구들은 이제 복잡한 제사 음식 대신 그냥 간단하게 우리끼리 먹을 음식만 이렇게 장만하면 됐기 때문에 참 좋았어요. 아직도 그때 예배의 감격이 남아있어요. 그리고 얼마나 좋아했는지 몰라요. 저는 우리 어머니가 참 감격에 겨워서 하는 그 모습들이 아직도 기억이 나요. 여러분, 이번 추석 명절을 지내면서 적어도 우리가 그리스도인임을 기억하시기 바라요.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 구별해서 드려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